우리 저 오세창 과장님 저 회계과 오신 것 환영하고요. 우리 오세창 과장님은 지난해 우리 그 특별회계 그 다음에 기금 관련해서 제가 조사를 할 때 성남시 그 세수를 잘 관리하기 위해서 농협으로부터 추가 금리를 받는 유일한 과장님이고 그 세정 관리를 악착같이 잘하는 과장님으로서 우리 회계과 업무도 잘 해주시리라 믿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
예, 저 회계 관련해서 그 좀 점검을 할 때 질문만 쭉 하겠습니다. 나중에 한 번에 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회계 관련해서 미활용 부지 5곳이 있습니다. 판교동 578, 운중동 902, 판교동 493, 삼평동 725, 백현동 576이 있습니다. 이 미활용 부지를 원래는 어떻게 결정을 해서 어떻게 운용할 것인지에 대한 부분을 우리 국장님께서 좀 이 부분을 한번 점검을 더 해주시고 그대로 둘 것인지에 대한 그 부분들을 좀 답을 좀 주시는 스케줄을 주시면 좋겠고요. 두 번째, 삼평동 641번지는 3월 31일부로 모든 잔금을 저희들이 시에서 받게 됩니다. 그러면 소유권이 넘어가게 되는데 이 삼평동 641에는 현재 800대의 주차를 하고 있습니다. 이 주차 부분을 당장 지금 그 주차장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문제가 있는데 그런 대안이나 또 그 기금에 지금 8,300억을 가지고도 지금 판교나 여타 부분의 그 부수한 부분들을 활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 눈에 들어오는 부분들을 계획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 그 부분에 대한 부분을 우리 국장님이나 과장님이 한번 올해의 스케줄을 좀 말씀을 주시고요. 또 우리 그 오세창 회계과장님께서는 그 입찰에 대한 그 물품 계약을 하는 담당 파트로서 여러 계약, 공식적인 계약도 있긴 하겠지만 우리 성남시에서 소요되는 물품은 성남시에서 생산되는 기업들의 제품들을 우선 구매되어져야 된다. 그리고 녹색 제품이나 향후 우리 성남시가 타 시도로부터 평가받을 때 우수한 점수를 받을 수 있는 녹색 제품 등 우리 관내 기업들을 더욱더 활용할 수 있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계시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주시면 되겠습니다. 제 질문에 대한 답을 국장님, 과장님 부탁드리겠습니다.
그 국장님이나 과장님 좀 핵심 위주로다가 짧게 짧게 좀 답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.
일단 박종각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저희 성남시 미활용 부지 5곳에 대해서는 저희 회계과에서 관장하지 않고 정책기획과에서 그 부지 활용에 대해서 검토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
예, 그 부분은 계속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네.
다음으로 저 성남시 입찰 관내 기업에 대해서 뭐 입찰이나 계약하는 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제 저희들이 이제 계약하는 게 이제 각종 입찰도 있고 수의계약도 있고 하지만은 저희들의 기본적인 원칙은 관내 업체를 우선적으로 하는 게 원칙입니다. 그 원칙에서 이제 다 그렇게 할 수는 없고요. 때로는 관내 업체가 생산하는 게 없을 수도 있고 관내 관련하는 기업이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위주로 이제 타 지역에 있는 업체한테도 계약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특별히 뭐 기술을 요한다든지 특이한 그런 뭐 디자인을 요한다든지 그런 게 있을 때는 그 사업부서의 의견을 들어서 관내 업체, 관외 업체한테 하는 게 특이하게 이게 가끔 한두 개씩 있습니다. 그 외에는 대부분 관내 기업을 우선적으로 계약을 하고 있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 우리 과장님께서 잘 해 주시리라 믿습니다. 이상입니다.